토끼와 거북이. 아주 먼 옛날 햇살이 부드럽게 내리쬐는 숲속에 토끼가 살고 있었습니다. 토끼는 숲에서 자신이 가장 빠르다고 믿었으며 매일같이 들판을 가로질러 달리는 자신의 속도를 뽐내곤 했어요. 같은 숲에 사는 거북이는 아주 느리지만 꾸준한 성격을 가졌어요. 거북이는 서두르는 법이 없었어요. 발밑에 핀 작은 꽃들과 흙의 감촉을 느끼며 천천히 한 발자국씩 내딛는 것을 좋아했어요. 어느 날 토끼는 느릿느릿 걷는 거북이를 보고 크게 웃으며 놀려댔어요. 참다 못한 거북이는 토끼에게 숲 너머 큰 바위까지 경주를 하자고 제안했어요. 토끼는 비웃으며 그 제안을 수락했지요.
준비, 출발!
숲속 친구의 신호와 함께 경주가 시작되었어요. 토끼는 번개 같은 속도로 튀어나갔고 순식간에 거북이 시야에서 사라졌어요. 토끼는 뒤를 돌아보며 자신의 승리를 확신했어요. 경주 코스의 중간쯤 왔을 때 토끼는 뒤를 돌아보았어요. 거북이는 보이지도 않을 만큼 멀리 뒤처져 있었어요. 여유가 생긴 토끼는 커다란 나무 그늘 아래에서 잠시 낮잠을 자기로 마음먹었어요. 그 사이 거북이는 쉬지 않고 길을 걸었습니다. 비록 다리는 짧고 걸음은 느렸지만 거북이는 단 한 번도 멈추지 않았어요. 거북이는 땀을 흘리면서도 앞을 향해 묵묵히 나아갔어요. 거북이는 마침내 잠든 토끼가 있는 나무 근처에 도달했어요. 토끼는 코까지 골며 깊은 잠에 빠져 있었지요. 거북이는 숨을 죽이고 조용히 하지만 멈춤 없이 토끼 옆을 지나쳐갔어요. 태양이 지평선 너머로 기울어 갈 무렵 토끼는 깜짝 놀라며 잠에서 깨어났어요.
어? 아, 너무 오래 잤나?
그는 서둘러 결승선을 향해 다시 달리기 시작했어요. 심장이 터질 듯이 빨리 뛰었어요. 토끼가 결승점인 큰 바위에 도착했을 때 그는 자신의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거북이가 이미 결승선 바로 앞에 도착해 있었기 때문이에요. 토끼는 전속력으로 팔을 뻗었지만 이미 늦었어요. 거북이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하며 경주는 끝이 났어요. 토끼는 자신의 자만심을 반성하며 거북이에게 다가와 축하를 건넸어요. 거북이는 인자하게 웃으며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